자, 안녕하세요. 삼 번을 바로 들어갑니다. 삼 번에서 이제 그 대화문인데, 대화문 자체는 뭐 그 고삼이다 그런다면 많이 틀릴 문제는 아닌데, 왜냐면 듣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삼 그 수능 준비를 제대로 했다면. 근데 이제 공무원영어에서는 좀 관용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오히려 어려울 수는 있다 하는 겁니다. 대화 중 가장 어색한 것은 What time are we, are we having lunch? 몇 시쯤에 우리 점심 먹을 거야? It'll be ready. 준비될 거야. Before noon. 정오 전에, 자, 자, <laughs> 정오, 자정이라는 소리가 나오려고 그래서 정오 전에 준비될 거야. 이거 잘못된 게 없어. I called you several times. 야, 몇 번이나 내가 너한테 전화했는데 why didn't you answer? 왜 대답 안 했어? 왜 전화 안 받았어, 이 새끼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I think my cell phone. 내가 생각하는 내 전화기가 was turned off. 꺼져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것도 잘못된 건 없죠. 근데 가령 여기에 가령 문제를 이상하게 낸다 칩시다. 이상하게 낸다 치면 어떻게 하냐면 turned off는 끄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가 turned up 이렇게 있다 쳐봐. 그럼 이거는 해, 답이 되면 안 되죠. 아니, 전화기가 소리가 높여져 있었나 봐. 볼륨이 켜져 있었나 봐. 그럼 들었어야지, 이 새끼야. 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틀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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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사 하나 때문에 이제 틀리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하는 거. 이것도 이제 맞는 거죠. Are you going to take a vacation this winter? 너 이번 겨울에 너 그 take a vacation, 그 휴가를 가다 하는 거죠. 휴가 갈 거니? I might, 어쩌면은 I might go가 되겠죠. I might take가 돼도 상관이 없고요. I might take로 보는 게 적절하네요. I might take a vacation. I haven't decided yet. 그렇지만 아직 결정은 못했어. 그러니까 not이 나오면 yet이 나오는 거는 알 것이고요. 그죠? 긍정문이었다면은 already가 나오는 거죠. 이게 있으니까 이게 나온 거. 여기가 긍정문이었다 그러면 yet 대신에 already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미 결정했어. 이거 이제 문법일 때를 생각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이거 잘못된 게 없죠. Hello, sorry I missed your call. 야, 미안한데 내가 네 전화를 놓쳤네. 못 받았어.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여기서 leave a message 그러면 메시지 남기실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부재중일 경우 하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어울리, 어울리지가 않는 거죠. 여기 이제 대답 같은 경우는 그, 그 It's okay. It wasn't important. 이런 식으로. 괜찮아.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었어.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 맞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놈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이제 안 맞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휘 개념에서는 이 M E 메시지가 되는데 이거 머사지입니다. 머사지. 우리가 얘기하는 마사지. 아우, 안마 좀 받아야 되겠네. 몸이 찌뿌둥해서. 삭신이 쑤시네. 나이 먹으니까 비우려고 그러나 삭신이 쑤시네. 아들아, 안마 좀 해줘라. <laughs> 이제 이럴 때. 그러니까 어휘여서 이제 그냥 그 얘기를 한 겁니다. 답은 이제 사 번이라는 거는 알 것이고요. 자, 이건 뭐 설명거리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후다닥 넘깁니다. 뒤로 가겠습니다.